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과 맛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싶으신 우리 시니어 구독자분들을 위해 오늘도 아주 특별하고 유익한 정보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다들 냉장고 문을 열어보시면 아니면 찬장 한켠에 올리브 오일 하나쯤은 꼭 가지고 계시죠. 향긋한 샐러드에 고소함을 더해주고 나물 무칠 때 감칠맛을 살려주며 파스타 요리에도 풍미를 불어넣는 그야말로 우리 주방의 만능 재주꾼 없어서는 안 될 필수템이 바로 올리브 오일인데요. 그런데 혹시 이 소중하고 귀한 올리브 오일을 혹시 아무렇게나 보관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에이, 설마요, 제가 그럴 리가요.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영상 단 한순간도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몸에 그렇게 좋다는 올리브오일도 보관을 잘못하면 자칫 우리 몸에 아주 해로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여러분 모두 알고 계셨나요? 네, 맞습니다. 상상만 해도 정말 아찔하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지키기 위한 아주 중요한 특급 비법, 바로 올리브오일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보관하는 올바른 보관법과 언제까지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사용 기한에 대해 제가 아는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우리 모두의 건강한 식탁을 위한 흥미진진한 여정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우리 모두의 건강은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소중하니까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올리브오일을 건강하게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올리브오일은 우리 몸에 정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도 가득해서 우리 몸의 노화를 방지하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널리 알려져 있어요. 정말 몸에 이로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하지만 이렇게 우리 몸에 좋다고 소문난 올리브오일도 보관을 잘못하면 오히려 우리 건강에 해로운 물질로 변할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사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꼭 머릿속에 각인하고 계셔야 합니다. 올리브 오일은요, 마치 사람의 피부처럼 빛과 열, 그리고 산소에 정말이지 너무나 예민하게 반응하는 섬세한 친구예요. 이 세 가지 요소가 바로 올리브 오일을 상하게 만드는 주범인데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산패라고 부릅니다. 오일이 산패되면요, 특유의 향긋한 맛과 풍미가 사라지고 시큼하거나 찌든 듯한 불쾌한 맛으로 변하며 무엇보다도 우리 몸에 좋지 않은 해로운 물질이 생겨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주범에 대해 하나씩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주범은 바로 빛입니다. 우리 시니어분들 중에는 햇볕이 잘 드는 창가나 베란다에 올리브 오일을 아무 생각 없이 두시는 분들이 간혹 계실 거예요. 하지만 올리브 오일에게는 이 따스한 빛이 정말이지 아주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따가운 직사광선은 올리브 오일의 산화를 급격하게 촉진해서 오일 속에 들어있는 좋은 영양 성분들은 모조리 파괴하고 심지어는 우리 몸에 해로운 발암 물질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어휴, 생각만 해도 정말 소름 돋고 아찔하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 빛으로부터 올리브 오일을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처음부터 짙은색 유리병에 담긴 올리브 오일을 구매하는 것이에요. 짙은색 병은 빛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기 때문이죠. 만약 이미 투명한 유리병에 담긴 올리브 오일을 가지고 계시다면 우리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은박 포일이나 검은색 비닐봉투 또는 빛을 완벽하게 차단해줄 수 있는 불투명한 천 등으로 병 전체를 꼼꼼하게 감싸서 빛을 완벽하게 차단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햇볕이 전혀 들지 않는 어둡고 서늘한 곳에 올리브 오일을 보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싱크대 안쪽 깊숙한 곳이나 팬트리처럼 빛이 전혀 닿지 않는 공간이 올리브 오일에게는 최고의 안식처가 될 거예요. 두 번째 주범은 바로 열입니다. 우리 주방은 맛있는 요리를 하는 공간이다 보니 항상 따뜻하고 요리할 때 발생하는 열도 많죠. 그런데 올리브 오일은 높은 온도에도 아주 취약하다는 사실 모르셨죠? 온도가 너무 높으면 오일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좋은 항산화 성분들이 속수무책으로 파괴되고 산패 속도 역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가속화됩니다. 특히 불 옆이나 가스레인지 바로 옆 혹은 전기밥솥이나 에어프라이어처럼 열이 많이 발생하는 가전제품 주변에 올리브 오일을 두시는 분들, 지금 당장 그 자리에서 오일을 안전한 곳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올리브 오일이 가장 좋아하는 이상적인 온도는 대략 섭씨 십삼 도 정도라고 해요. 일반 가정집에서 딱 그 온도를 정확히 맞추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 있겠지만 적어도 섭씨 삼십 도 이상의 고온 환경은 반드시 피해야 한다는 점. 이 부분만큼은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냉장고에 넣는 것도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냉장고에 넣으면 올리브 오일이 하얗게 굳어버리는데 이렇게 굳으면 사용할 때마다 꺼내서 다시 녹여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을 뿐만 아니라 굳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오일의 품질이 급격히 저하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 가장 이상적인 보관 장소는 바로 빛이 전혀 들지 않고 너무 덥지도 너무 춥지도 않은 서늘한 곳. 여기가 올리브 오일에게는 가장 완벽한 보관 장소입니다. 세 번째 주범은 바로 산소, 즉 공기입니다. 우리 주변에 항상 존재하는 공기 중에 있는 산소 또한 올리브 오일에게는 아주 위협적인 적이 될 수 있어요. 올리브 오일이 공기에 오랫동안 노출되면 맛과 향이 변질되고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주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도 현저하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더욱 심각한 경우에는 공기 노출로 인해 심장병이나 암을 유발할 수 있는 해로운 활성산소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하니 정말이지 너무나 무섭고 충격적인 사실이죠. 그렇다면 이 산소로부터 올리브 오일을 안전하게 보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신 후에는 반드시 뚜껑을 빈틈없이 꽉 닫아서 오일과 공기 사이의 접촉을 최소화해야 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큰 용량의 올리브 오일을 구매하셨다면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작은 유리병에 조금씩 덜어서 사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큰 병을 자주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것보다 작은 병을 빨리 소진하는 것이 공기 노출을 줄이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거든요. 다음으로 우리가 꼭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바로 어떤 용기에 올리브 오일을 보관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도 정말이지 너무나 중요합니다. 혹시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집에 구리나 철로 만들어진 용기에 올리브 오일을 담아두신 분 계신가요? 아니면 혹시 플라스틱 용기에 보관하고 계신 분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 용기를 바꾸셔야 합니다. 구리나 철과 같은 반응성 금속 재질의 용기는 올리브 오일과 만나면 예상치 못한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우리 몸에 해로운 독소를 만들어낼 수 있답니다. 또한 플라스틱 용기 또한 피브이씨와 같은 유해 물질들을 올리브 오일에 용출시킬 수 있으므로 가급적이면 사용을 피하는 것이 우리 건강에 이롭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용기가 올리브 오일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데 가장 적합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빛을 완벽하게 차단해주는 짙은색 유리병이 가장 최고고요. 세라믹이나 도자기, 그리고 식품용으로 안전하게 가공된 스테인리스 스틸과 같은 재질의 용기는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러한 용기들은 올리브 오일과 화학 반응을 일으키지 않아서 오일의 품질을 오랫동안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올리브 오일 보관에 대한 몇 가지 아주 유용한 꿀팁을 더 드릴게요. 우리 올리브 오일은 주변의 냄새를 아주 기가 막히게 잘 흡수하는 특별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마늘이나 양파, 생강 같은 향이 아주 강한 식재료나 향신료처럼 냄새가 강한 물질들 옆에 올리브 오일을 함께 보관하면 오일에 그 강한 냄새가 스며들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좋은 올리브 오일이라도 요리할 때 원래의 섬세한 오일 맛과 향을 제대로 즐기기 어렵겠죠. 그러니 향이 강한 재료들과는 조금 떨어뜨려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냉장 보관은 피하는 것이 좋다고 제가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온도가 너무 낮으면 올리브오일이 굳고 굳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오일의 품질이 현저하게 저하될 수 있으니 이 점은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소중하게 보관한 올리브오일은 과연 얼마나 오래 사용할 수 있을까요? 보통 전문가들은 잘 보관된 올리브 오일은 제조일로부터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까지는 최적의 상태를 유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제품에 표시된 유통기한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 기한 안에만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오일은 병뚜껑을 개봉하는 순간부터 공기와의 접촉이 시작되고 그와 동시에 산패 과정도 시작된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해요. 따라서 올리브 오일은 한번 개봉하신 후에는 가급적 여섯 개월 이내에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신선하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올리브 오일에서 평소와 다르게 시큼하거나 쉰내 혹은 금속 냄새 같은 불쾌하고 역겨운 냄새가 나거나 오일의 색깔이 평소보다 훨씬 더 진하게 변했거나 끈적임이 느껴진다면 더 이상 주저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버리셔야 합니다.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몸의 건강이 그 어떤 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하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올바른 올리브 오일 사용법에 대해서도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올리브 오일은 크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과 퓨어 올리브 오일로 나눌 수 있어요. 먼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올리브 열매를 처음 압착해서 얻어낸 최고급 오일로 영양 성분이 매우 풍부하고 향이 섬세하며 맛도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발연점이 상대적으로 낮아서 백칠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 조리하게 되면 오일 속의 좋은 성분들이 파괴될 뿐만 아니라 심지어 우리 몸에 해로운 발암 물질까지 생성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열을 가하지 않고 샐러드 드레싱으로 뿌려 먹거나 비빔밥에 살짝 넣어 비벼 먹거나 나물 무침처럼 생으로 즐기는 것이 가장 좋고 그 효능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반면에 퓨어 올리브 오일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보다 한 번 더 정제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발연점이 더 높아요. 그래서 튀김 요리나 볶음 요리처럼 고온에서 조리해야 하는 요리에 사용하기에 훨씬 더 적합합니다. 자, 이제 우리 어르신들, 올리브 오일을 어떻게 보관하고 사용해야 우리 몸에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아시겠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소중한 꿀팁들을 잘 활용하셔서 우리 시니어 구독자분들의 식탁이 앞으로 더욱 건강하고 더욱 풍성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올리브 오일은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정말이지 너무나 훌륭하고 귀한 식재료지만 제가 오늘 강조했던 올바른 보관법과 올바른 사용법이 없다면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꼭 강조하고 싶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결코 어렵지 않으니 오늘부터라도 바로 실천해 보세요. 혹시 오늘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린 내용 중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성심껏 답변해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우리 시니어분들께 조금이나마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우리 시니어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더욱 알차고 흥미로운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늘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